오늘 말씀 제목은 천일국 주인이란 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지금 입궁식 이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질문 던져보겠습니다. 축복을 받으면 천일국 주인이 될 수 있을까요? 1세일 경우 장성기 완성급에서 축복을 받지 않습니까? 이 말이 뭐냐 하면 완성기가 남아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질문이 나오는 거죠. 완성기를 클리어하셨습니까? 라는 질문에 제대로 답을 할 수가 있으면 <laughs> 천일국 주인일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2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축복 중에 축복이지만 2세는 첫날 밤을 통해서 하늘 부모님이 그 부부로 실체가 됩니다. 그런 면에서 완전히 2세 축복하고 1세 축복이 다르다는 거죠. 특히 2세 축복은 하나님이, 안 보이는 하나님이 이 부부를 통해서 실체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귀하고 귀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첫날 밤을 지키기 위해서 절대성을 절대로 지켜야 한다. 우리는 그렇게 문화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도 이세 축복을 받으신 분도 계시는데요. 이분도 한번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죠. 뭐냐 하면요. 그러면 이세로서 개성 완성을 내가 그려야 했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정확한 답을 할 수가 있어야 천일국 주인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말씀 같이 훈독하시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식이자 인류의 첫 조상으로 창조하신 남자와 여자가 타락으로 인해 참된 가정을 잃어버렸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창조 이상을 절대적 기준에서 이루셔야 하는 섭리적 소명 때문에 가정맹세를 결정 선포하신 것입니다. 인간이 이 땅 위에서 본연의 이상가정인 참가정의 모체를 완성하여 하나님께 영원한 기쁨을 드릴 수 있고, 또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여러분의 가정에서 직접 모시고 살 수 있는 지상 전산 천국을 창건하는 필연적인 도구로 주신 축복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결론부터 오늘은 말씀드리겠는데요. 가정맹세가 뭐라고 하셨습니까?
가정맹세는 한마디로 도구라고 하셨어요. 도구. 가정맹세는 도구다. 무엇을 위한? 아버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참 가정의 모체를 완성하기 위한 도구다. 참 가정의 모체를 완성해서 하나님께 영원한 기쁨을 드리는 가정, 이 가정이 되기 위한 도구다 라고 하셨고요. 두 번째, 하나님을 가정에서 모시는, 네, 저희들 입궁식 이후에는 하나님 직접 치리 시대를 맞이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도 말씀드렸지만 하늘문, 천국문은 어디서 열린다고 했지요? 가정에서 열리는 거죠. 가정에서 열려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하나님을 가정에서 모시면서 그 가정을 중심으로 해서 지상, 천상, 천국이 이루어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상, 천상, 천국 창건하기 위한 도구로 가정 맹세를 주셨다. 이것이 참 부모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연찮게 가정맹세 1절부터 예배가 시작되었는데요. 가정맹세 1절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가정맹세는 모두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이라고 해서 시작하는데요. 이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어떤 가정이어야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이라고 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셔야겠죠. 우리 가정은, 내 가정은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이라고 할 수가 있는가 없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평화경에 있는 말씀을 뽑아 보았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개인의 구원 시대가 아닙니다. 기독교에서는 개인 구원이라 하는데 그것이 아닙니다. 가정 구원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타락이 가정에서 됐기 때문에 복귀도 가정에서 해야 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게 중요한 말이거든요. 개인 구원이 아니라 가정 구원이다. 만약에 개인 구원이다 하면 산속에 들어가셔가지고 모든 관계를 끊고 오로지 하나님과 나의 관계만 추구하면 되겠죠. 그죠? 하나님만 추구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수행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아버님의 말씀은 개인 구원이 아니에요. 가정 구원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가정 구원의 핵심이 무엇일까요? 가정 구원이다 할 때 우리가 무엇을 소중히 생각하고 귀하게 여겨야 할까요? 가정에 있는 관계들이죠. 가정은 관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 구원이다 할 때는 나만 하나님을 믿으면 되는 거죠. 근데 가정 구원이다 할 때는 나만 믿어도 되겠어요? 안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죠. 왜? 나는 어떤 사람의 남편이자, 어떤 사람의 아버지자, 어떤 사람의 자녀잖아요. 가정에는 그런 관계가 있어서 관계 속에 이루어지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가정 구원이다 라고 할 때는 이 관계를 무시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정 속에 뭐가 있죠? 부모가 있고 부부가 있고 형제 자매가 있고 자녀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흔히 4대 심정권, 4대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가정 속에서 있는 관계는 기본적으로 이 네 개가 다입니다. 하지만 저도 요즘 손자를 봐가지고 보면서 느낀 바가 있어요. 아, 손자에 대한 사랑은 또 다르구나. 그래서 이 4대 심정권에 뭐 당연히 부모의 사랑의 연장선상에 있겠지만 조부모까지 하면은요, 조부모가 있고 부모가 있고 부부가 있고 형제 자매가 있고 자녀가 있다. 이것이 어떤 가정일까요? 이것이 바로 3대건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3대건. 이것이 아주 중요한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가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세상은 지금 가정 자체의 가치가 상실되어 버려가지고 가정을 만들려는 생각이 별로 없습니다. 개인주의가 너무 많이 발전되어 가지고 만연되어 가지고 흔히 결혼했다가 바로 이혼도 하고요. 정말 가정의 가치가 상실되어 버린 상태거든요. 근데 우리 교회는, 가정연합은 그게 아닌 거죠. 가장 핵심적 가치는 가정에 있다. 그래서 3대권 가정을 이뤄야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말씀 읽겠습니다. 번연의 창조 이상인 지상천국과 천상천국을 내가 만들어야 됩니다. 가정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우리 가정이 만들어야 됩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가정을 어떻게 해요? 4대 심정권으로 엮어진 참된 가정으로 만드는 것, 3대권 가정을 이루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조금 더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왜 창건이라는 단어를 썼을까요? 이것은 우리가 다시 만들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재창조해야 됩니다. 세상은 이미 지상지옥이 돼 있고 전산지옥으로까지 연결돼 있으니 이것을 우리가 다시 창조하여 180도 바꾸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180도예요. 우리가 다시 창조하여 180도 바꿔야 한다. 그러면 180도 누가 바꿔야 될까요? 누가 바꿔요? 그렇죠. 우리 가정이 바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180도 우리가 바꿨다고 가정합시다. 우리 가정이 180도 바꿨어요. 그러면 우리 가정은 어떻게 되는 거죠? 우리 가정은 어떻게 되는 거죠? 우리 가정은 천일국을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가정에서 천일국 만들었어요. 천일국 창건했어요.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천일국 만든 사람이 누구냐? 1등 공신이 누구냐 할 때 이 1등 공신이 누가 되는 거죠? 내가. 우리 가정이 1등 공신이 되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이 가정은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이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자, 그러면 또 하나 질문해 볼게요. 180도 바꿔야 한다 하셨는데, 우리 가정이 바꿀 건데 180도 무엇을 바꿔야 할까요? 180도. 네. 이것이 중요하거든요. 무엇을 바꾸냐? 아무거나 바꾸면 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180도 바꿔야 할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 왜 그럴까요? 우리 조상은요, 아담 해와는 타락하면서 하나님의 참사랑이 아닌 완전히 자기를 중심으로 한 자기 사랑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랑을 부모와 자녀 대대로 이어왔거든요. 아무도 몰랐다는 거죠. 거짓 사랑, 자기 중심의 사랑밖에 몰랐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랑을 참사랑으로 바꿔놓지 않으면 지상 천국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가정을 중심으로 해서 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 180도 무엇을 바꿔야 할까? 그것은 사랑을 나 중심의 사랑 아닌 사랑의 주인은 상대구나 하는 사실을 인지하고 서로 상대를 사랑의 주인으로 모시면서 사는 참 사랑으로 살아야 이 가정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100% 바뀐 가정이 되는 거고, 그 가정을 중심으로 해서 천일국이 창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우리 가정에서, 옆에 가정이 아니고 내 가정에서 이루어야 할 사랑의 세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가정맹세 할 때마다 그래, 우리 가정이 그 가정 맹세대로 이루어져야지. 특히 사랑. 오늘도 호리의 권사님 간증해 주셨는데 결국은 내 사랑의 세계를 나 중심이 아닌 상대를 사랑의 주인으로 바꾸자 하는 노력 가운데 조금씩 조금씩 행복한 가정, 인간관계가, 가족관계가 만들어져 간다는 것을 오늘도 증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각 가정에서 사랑의 주인은 상대다 하는 것을 인지하고 서로 위하고 사는 그러한 관계를 만들어 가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 두 번째 훈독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은 하늘의 최대 최고의 축복이자 무서운 현실입니다. 천일국을 창건하는 초석이 되는 것입니다. 참 가정을 이루는 것이 천일국의 시민권을 획득하는 지름길이 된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참 부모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이미 가정을 주어졌어요. 축복을 통해서 가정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 가정을 어떻게 천국으로 만들 것이냐. 여기에 정말 서로가 협력하면서 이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이 제단을 중심으로 해서 참된 가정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것을 자랑할 수 있는 그러한 제단 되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